네, 몸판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몸판을 완성을 하는 방법 이제 알려드리고요. 저는 그냥 이미 고무단으로 마무리된 게 있어서 저는 이렇게 아이코드 마무리를 했어요. 네, 아이코드로 마무리 하셔도 괜찮고요. 그냥 고무단으로 넣으셔도 돼요. 일반적으로 고무단은 허리 고무단은 6cm가 기본인데 너무 두툼하다 생각하시는 분은 4cm 정도 본인의 개성에 맞춰서 고무단을 넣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여기 앞에 <clears throat> 버튼단을 넣으실 분은 버튼단을 2.5cm에서 3cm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세로 고무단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거는 tutorial 영상이 들어있으니까 세로 버튼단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아이코드로 마무리를 지었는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미 세로 고무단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예, 스팀을 아직 주지 않은 상태고요. 입었는데 보는 것보다 입는 게 더 예쁘네요. 나중에 착샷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몸판 영상 들어가는 tutorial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부터서는 소매 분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쭉 떠오는데요. 이제는 패턴이 익숙해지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 꽃을 중심으로 이 세 코 아래로만 세 코를 떠주시고 역시 똑같이 배색 겉뜨기 바탕 스킵, 여기서도 꽃을 쭉 내려서 예, 세 코 쭉 끝까지 마커 전까지 쭉 이어서 패턴을 따라옵니다. 그런 다음에 마커를 제거하고 이 마커와 마커 사이에 코를 이렇게 별도의 실을 이용해서 코를 주어 주었습니다. 바늘에 꿰어서, 돗바늘에 꿰어서 요렇게 이어서 별도의 마커와 마커 사이 실을 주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코수를 계산할 건데요. 이 등판에 떠야 할 부분에 코수 3개를 쭉 내려보시면 예, 그 앞에 코로 둘, 넷, 여섯, 여덟, 열, 11코가 있어요. 11코가 떨어지게 놔두고요. 앞코로는 여기에서 쭉 앞판에서 쭉 떨어지는 코 세 코를 중심으로 한, 둘, 넷, 여섯, 여덟, 열 하나를 빼고 나면 나머지 세 코를 패턴을 이어서 조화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앞으로 11코를 만들어 주시면 연결이 이어지는데 이미 여기에 하나, 둘, 세 개가 있기 때문에 9코만, 세 코가 있기 때문에 11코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세 코를 빼면 예, 8코인가요? 9코, 계산을 <laughs> 갑자기 생각을 못 하겠네요. 11코에서 예, 세 코를 여기에서 잠깐만요. 여기서 11코이기 때문에 11코 한 다음에 여기 세 코가 들어가니까 네, 봅시다. 계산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만든 다음에 세 코를 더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네, 그럼 총 몇 코를 만들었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코를 만들었습니다. 11코를 만드시고 이제 등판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예, 등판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등판은 역시 똑같이 패턴을 하도록 할게요. 스킵, 배색, 스킵, 배색 언제까지요? 여기 세 코가 있는 데까지 그렇게 할게요. 스킵, 배색, 스킵, 배색, 스킵, 배색, 스킵. 네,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패턴이 됐습니다. 예, 소매 부분, 소매 분리가 되었습니다. 예, 여기도 똑같이 쭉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킵 1, 스킵 2, 스킵 3, 스킵 4, 스킵 5, 스킵 1, 2, 3 이렇게 쭉 끝까지 여기 마커 전까지 이렇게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끝까지 등판을 떠왔는데요. 마커를 빼줄게요. 그렇게 하고 별도의 실에 예, 바늘에 실을 깨서 실을 소매 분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바늘에 실을 깨셔도 되고 요즘에 훌륭한 도구들이 많으니까 그러한 도구들을 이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쭉 꿰서 분리를 해줄게요. 마커 전까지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를 다 주워주고 마커가 나오면 제거해 주시고, 네, 이제는 쭉 빼서 더 훌륭한 도구들을 사용하시면 더 좋겠죠. 저는 이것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입을 때도 아주 편해요. 이렇게 널끈하게 구멍을 내서 이렇게 테스트 어느 정도 입어보는데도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또 코를 등판을 시작으로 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서는 위에서 꽃 쭉 내려보면 세 코 만들죠. 그 다음에 11코 앞에 해서 여기가 또 세 코가 되는 자리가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4코가 남았잖아요. 여기에서도 쭉 세 코를 앞으로 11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여기 이쪽은 10코만 늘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하고 이쪽하고 코 차이가 나는 게 아마 저쪽에서 코 한 코를 제가 실수로 흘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0코씩 각각 늘리면 되는데 저처럼 코를 한 코를 잊어버린 경우에는 상관없이 패턴의 흐름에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조금 코 계산이 어려우시다 하더라도 저의 이 영상을 좀 도움을 받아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저는 10코가 맞습니다. 그래서 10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쭉 패턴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쭉 패턴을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네, 스킵, 배색, 스킵 한 다음에 여기서 미리 표시해 놨죠? 하나, 둘, 셋, 스킵, 배색, 스킵, 배색, 스킵, 배색, 스킵, 배색.
네, 계속 이제는 똑같아요. 여기서는 세 코. 예, 어떻게 알 수 있죠? 이 위에 있잖아요. 쭉 내려보면 세 코가 똑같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서는 쭉 이제까지 떴던 패턴 스타일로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쭉 뜨시면 돼요. 길게 키가 크신 분은 더 길게 뜨시면 되고요. 키가 작은 분은 저는 6개의 패턴을 더 넣어 주었습니다. 겨드랑이 선에서부터 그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소매 부분 하는 방법 이어가겠습니다. 소매 부분 하는 방법도 아주 쉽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예, 소매 부분 이제 몸판 다 뜨고 나면 소매 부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몸판 다 뜨시고 나면은 이제 소매 다는 영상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